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최고급형 사양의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는 HP 오멘 프리미엄 데스크탑 모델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살펴보신 후 꼭 최저가로 마련하세요. 오멘 사십오 리터 HP 오멘 프리미엄 데스크탑. 강력해진 최신 십사 세대 인텔 코어 i9 만 사천구백 케이, 엔비디아 지포스 RTX 사천구십 이십사 기가바이트, 쿨러마스터의 강력한 삼백육십 밀리미터 수랭 쿨러, 고성능 골드 인증 파워 천이백 와트, 인텔 와이파이 육와 오멘 게이밍 허브를 통한 초고속 네트워킹, 인텔 i9 만 사천구백 케이 십사 세대 최신 프로세서, 십사 세대 인텔 코어 데스크탑 프로세서의 강력한 gaming 퍼포먼스를 경험해보세요. 이전 세대보다 향상된 IPC, 늘어난 코어수와 증가한 캐시 메모리를 통해 빈틈없는 성능을 자랑합니다. 시대에 앞선, 게임에 앞선 지포스 RTX 사천구십 이십사 기가바이트 지디디알 육 엑스. 새로운 스트리밍 멀티프로세서, 최대 두 배의 성능과 전력 효율성. 사 세대 텐서 코어, 디엘에스에스 삼으로 최대 네 배 성능 향상. 삼 세대 알티코어, 최대 두 배의 ray tracing 성능. 젠 사 NVMe SSD 탑재. 웨스턴 디지털사의 블랙 시리즈 에스에스디의 강력한 성능으로 차원이 다른 속도를 경험하세요. 지칠 줄 모르고 두려움이 없는 게이머를 위한 에스에스디로 최고 수준의 성능. 더블유디의 쓰리디 낸드 기술의 강력한 기능이 결합된 혁신적인 NVMe SSD storage 아키텍처. 더블유디 블랙 NVMe 에스에스디는 게임, 비디오 편집, 가상현실 등의 환경에 최대 칠천, 오천삼백 메가바이트 데스의 순차 읽기 및 쓰기 속도를 제공합니다. 고효율 팔십 플러스 골드 천이백 와트. 고성능 데스크탑에서 오백 와트 이하 파워로 사용하실 건가요? 천이백 와트 넉넉한 용량의 파워로 전력 부족으로 인한 성능 제한이나 셧다운을 사전에 방지하세요. 파워 서플라이는 피씨의 수명과 성능을 좌우합니다. HP 오멘 데스크탑은 파워 서플라이도 급이 다른 팔십 플러스 골드 천이백 와트 파워를 장착했습니다. 전기 부하에 따른 전력 효율성. 효율성이 높을수록 전력 낭비가 줄어듭니다. 씨피유의 강력한 성능을 안정적으로 받쳐주는 제트 칠백구십 메인보드 칩셋. 제트 칠백구십 칩셋 메인보드는 강화된 전원부 성능을 바탕으로 십삼 세대 인텔 i9 만 삼천구백 케이 프로세서의 강력한 성능을 안정적으로 뒷받침합니다. 고성능 제트 칠백구십 메인보드 칩셋. 제트 칠백구십 시리즈는 고성능 프로세서의 제대로 된 성능을 발휘하게 합니다.
최고의 냉각 기능을 자랑하는 게이밍 데스크톱. 삼백육십 밀리미터 삼 열 수냉 쿨러 플러스 모든 면의 통풍구 설계. 오멘 사십오 리터은 오멘 cryo chamber로 냉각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삼백육십 밀리미터 삼 열 수냉 쿨러로 발열과 소음의 알지비 lighting까지 더한 쿨러 마스터 수랭 cooling 시스템을 경험하세요. Easy open door. 도구가 필요 없는 디자인을 통해서 손쉽게 부품을 교체 가능합니다. 버튼으로 손쉽게 케이스를 오픈하고 다양한 가이드를 이용해 손쉽고 안정적으로 부품을 유지 보수 가능합니다. 클릭 한 번으로 제어되는 lighting effect. PC 조명을 컨트롤하세요. 천육백팔십만 가지 색상의 알지비 스펙트럼과 다양한 컨트롤로 원하는 디테일을 설정 가능합니다. 오멘의 조명으로 개성을 뽐낼 수 있습니다. 초고속 네트워크 와이파이 육. 와이파이 육과 오멘 게이밍 허브의 네트워크 boosting 기술은 경험해본 적 없는 네트워킹 속도를 제공합니다. 포트 구성. 전면, 헤드셋, 헤드폰 및 마이크 콤보, 사엑스 유에스비 Type A. 후면, 헤드셋, 마이크, 외부 오디오, 랜. 이엑스 유에스비 Type C, 육엑스 유에스비 Type A, 에이치디엠아이, 삼엑스 디피.